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김혜경 씨의 낙상으로 인해 병간호하기 위해서 어제 하루 일정을 모두 취소하며 아내를 간호했던 멋진 남자 이재명 후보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성이라는 이유로 차별받아서는 안 되는 것처럼 남성이라는 이유로 차별받는 것도 옳지 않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최근에 논란이 일고 있는 여가부 폐지론과 관련해서 차제에 여가부를 평등 가족부나 성평등 가족부로 바꾸고 일부 기능 조정을 하는 방안을 제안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정치의 중요한 책무는 사회적 갈등을 해소하고 통합을 이루는 것이다. 여성 남성 간 갈등 원인을 둘러싸고 여러 논란이 있다. 저는 저성장으로 인한 기회 총량 부족 또 그로 인한 경쟁의 격화가 근본 원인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런데 일부 정치권과 언론이 이러한 본질은 제쳐두고 약자 간의 갈등, 젠더 갈등으로 문제를 확대하고 부추기는 측면이 있다고 본다. 정치권이 문제 해결에 집중하지 못하고 오히려 갈등을 조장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된다. 결국 문제 해결의 단초는 성장 회복을 통해 기회 총량을 늘리는 것에 있다. 전쟁이 돼버린 경쟁의 희생양이 되지 않도록 성장 회복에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 여전히 우리 청년층과 여성에게 결혼과 출산, 육아는 큰 부담이다. 모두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정책, 실제 삶에 분명히 체감되는 정책들을 추진하겠다고 약속드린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홍준표가 2030 젊은 층들에게 인기가 많은 이유 다른 거 아닙니다. 기성세대와는 다르게 기회의 폭이 너무 좁아진 그들에게 시원시원한 말 몇 마디가 그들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준 것입니다. 여가부가 그동안 여성만들을 위한 단체로 몰락했다는 비판이 끊이질 않았었는데 이번 기회에 완전한 탈바꿈을 해야 한다는 데는 누구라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여기저기 꼼꼼하게 살피면서 민생 행보를 걷고 있는 이재명 후보가 내뱉은 말에 대해서 약속은 지켜집니다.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분이고 할 수 있는 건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시대가 요구하는 대통령은 이재명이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이재명은 많은 일들을 해낼 것입니다. 자, 한편 앞서 이재명 후보가 조계종을 방문을 했다가 다음 일정 시간 관계 때문에 백브리핑을 하지 못하고 곧바로 차를 타고 떠나자 현장에서 대기하던 기레기들이 단체로 항의하며 대변인이 하는 백브리핑은 듣지 않겠다고 욕을 하는 기레기도 있었습니다.
요즘 기레기들 간이 배 밖으로 나왔죠. 그런데 이와 유사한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최근에 대검감찰부가 고발사주 의혹과 윤석열 장모 대응문건 작성 의혹과 관련해서 권순정 등이 사용하던 공용폰을 임의제출 형식으로 제출받아 포렌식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위법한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적폐 언론들은 뭐 구린 것들이 그렇게 많은지 대변인의 휴대폰에 기자들과 소통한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를 두고 언론 사찰이라며 개거품을 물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검은 이미 3회의 초기화가 진행된 상태에 아무런 정보도 보관할 수 없어서 정보 주체에 사후 통보할 여지가 없었다. 언론 활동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거나 제한을 가할 의도는 전혀 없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는 한술 더 떠서 대검 법조기자 10여 명이 8층에 있는 검찰총장실로 몰려가 김오수 총장과 대치하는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일정상 진천 연수원으로 이동하려던 김오수 총장이 약 50분가량 기자들과 대치하면서 일정에 차질이 생기는 일이 발생을 한 겁니다. 이들의 주장은 김오수 총장이나 한동수 감찰부장이 대면으로 직접 설명을 해달라는 그러한 요구였습니다. 윤석열이나 한동훈이 던져주던 먹이만 열심히 주워먹던 그들이 김오수 총장은 아주 만만했나 봅니다. 이에 김오수 총장은 기자들에게 총장은 감찰 착수와 결과만 보고받고 승인이나 지시할 수가 없다. 한동수 부장을 불러 직접 해명하라고 할 권한도 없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는지 궁금하다. 여러분 때문에 공무가 방해돼서 늦었다고 검사장들한테 말하겠다라고 말한 이후에 50분이 지나서야 기자들이 길을 열었고 뒤늦게 진천 연수원으로 떠났다고 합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기레기들이 검찰총장실까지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도대체 그 폰에 어떠한 내용들이 들어있길래 기레기들이 저토록 난리를 치는 것일까요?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힘있는 총장 앞에서는 강아지처럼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던져주는 먹이 받아다가 거기에 살 붙여서 하나같이 똑같은 기사를 붙여쓰기 퍼나르기만 하던 자들이 민주적인 방법으로 대해주면 꼭 이렇게 으르렁거립니다. 자고로 잘해주면 권리로 안다고 살살 다루면 안 되는 자들은 거칠게 다뤄주는 게 맞는 듯 합니다.
고일석 기자님이 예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각 검찰청에 있는 법조 기자실 다 문 닫게 하고 전기, 인터넷, 커피 다 끊어야 한다. 그리고 대변인이 입장문이나 보도 자료만을 통해서 보도를 하게 해야지 검찰청에 법조 기자들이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씀에 저 역시도 매우 공감합니다. 자, 한편 오늘 윤석열이 전두환 옹호 발언과 개사과 논란으로 인해서 광주를 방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아마도 계란과 밀가루 좀 맞으면서 또 지역 감정을 부추기려는 의도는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광주 시민분들은 정치쇼에 불과하다며 방문 자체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오거든 항의하실 필요 없이 단체로 강아지를 데리고 나가서 강아지에게 사과를 던져주는 퍼포먼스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게 하면 광주 시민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한편 김건희 주가조작 사건의 핵심 피의자인 선수 이정필이 도주를 하고 사라진 이후에 아직까지도 행방이 묘연합니다. 검찰이 잡으려는 의지가 있는 것인지 의구심이 드는데요. 신장식 변호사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정필을 찾아야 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장식 변호사는 이 사건의 핵심 증인인 이정필이 검찰이 첫 번째 구속영장을 신청했을 때 이정필이 순순히 검찰에 출석을 했다. 그런데 2차 구속영장 청구 때는 도주를 했다라면서 왜 첫 번째 영장심사 때는 멀쩡히 출석을 했을까? 기각을 미리 알았을까? 그는 왜 두 번째 영장이 청구되자 도주한 것일까? 영장이 나올 걸 알았을까? 그 대단한 예지력의 비밀은 무엇일까? 정말로 궁금하다. 꼭 만나서 물어보고 싶다. 이정필 찾기, 국민이 먼저 찾을까? 아니면 검찰이 먼저 찾을까? 아, 내년 3월 9월이 지나면 자진 출석하려나 이정필 씨? 지금 당신은 대한민국 이 땅에서 정말 혼자 힘으로 도주하고 계신가요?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신장식의 궁금증입니다. 라는 글을 올리셨는데, 저는 검찰 내부에 이미 그와 내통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하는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은 이정필을 왜 공개 수배하지 않는 것일까요? 얼굴만 드러나면 금세 잡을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이거는 못 잡는 게 아니라 안 잡고 싶은 것이 아닐까요? 조국 전 장관 가족 수사하던 검찰 대체 다 어디 간 것일까요? 민주당이 기소수사분리 입법안을 미루고 있는 사이에 검찰의 칼은 더욱더 민주당을 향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결국 이재명이 되어야만 뭔가 새로운 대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